1950년 6월 25일 새벽에 정적을 깨고 민족의 비극이 시작됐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 포로가 돼 북한에 억류됐다고 추정된 숫자는 8만 2천여 명. 하지만 지금까지 국내 송환된 국군 포로는 만여 명이 채 되지 않는 실정이다. 전쟁이 끝났어도 계속되는 악몽 같은 세월. 나라를 위해 싸우던 국군 포로와 그의 자녀들은 북한에서 차별받으며 모질게 살아왔다. 세월의 벽 앞에서 무너질 나이가 된 이들 국군포로와 국군포로 2세의 비극. 아버지의 고향을 찾은 국군포로 2세 손명화 씨와 함께 아직 끝나지 않은 국군포로의 고달픈 삶을 이야기한다.
지난주 특별한 초대에서는 딸 전양미 씨를 찾고 있는 탈북자 윤영희 씨가 출연해 사연을 전하셨는데요. 방송 이후 국내는 물론 중국에서까지 많은 분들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네, 아직은 확신 있는 정보가 없는 상황이지만 많은 분들의 성원으로 희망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계속해서 윤영희 씨의 딸 전양미 씨에 대한 제보 부탁드립니다.
네, 동족상잔의 비극 6.25 전쟁이 발발한 지 올해로 63주년, 그리고 정전협정을 맺은 지 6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날의 아픔이 사무치는 분들이 계신데요. 국군포로와 그의 가족들입니다.
네, 북한에서는 국군포로의 존재를 부정하고 있지만 남한으로 넘어온 국군포로와 그들의 2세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국군포로 2세 탈북자이신 손명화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버님께서 국군포로라고 이제 들었는데요. 이 북한에서는 국군포로에 대한 차별이 굉장히 심하다고 이제 얘기들 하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로 차별을 받으셨나요?
예, 국군포로라 할 때는 우선 우리가 유아 시설에 자랄 때는 아버지가 국군포로라는 존재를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자랄 때 아버지가 그저 고향이 남조선이다 이렇게 하고 살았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해가지고 제
네, 네, 네,
아,
같은 거는 예술 전문대를 가게 됐어요.
네,
예.
그런데 그 전문대를 가는데 제가 아무리 남보다 재능이 뛰어나도 왜서 거기서 불합격 났냐?
네, 네.
응?
아, 그럼 모르셨던 거예요?
예.
네.
그때 당시는 몰랐죠.
그때까지도?
네.
그렇게 되는데 제가 집에 와서 아버지 나는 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냐 이렇게
예.
네.
하니까 아버지는 아무 말씀이 없더라고요.
네.
침묵만 지키고 아무 말씀, 야 접어라.
네.
네가 할 수 없다. 아무리 잘해도 이렇게 했을 뿐 그때도 아버지가
네.
네.
숨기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고 아버지가 강산에서 무지무지 힘들게 일하시고 아버지가 거기서 병에 걸려서 나오게 돼가지고 병에 걸린 사람은 강산에서 힘든 고용을 할 수 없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니까 그 아버지는 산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강산에서 하목을, 그러니까 강산이란 게 갱도에서 일해야 되니까 갱도 원목을 이렇게 산에 가서
네.
네.
캐서 쌓는 일을, 그러니까 꼬리 없는 소 마냥 그런 산에 아버지를
네.
그러니까 평생 광산에서 일하셨고 몸이 좀 아프니까 이제 산에 또 보내지게 되신 거군요.
보내시더라고요. 네, 네. 아버지가 산막에서 나오시는데 그 토굴 같은 산에서 두 분이 있었어요.
네.
그게.
네.
그래 또 가시면 아버지가 전구불도 없잖아요.
네.
등잔불, 기름불 피워놓고서 아버지가 사시고 이렇게 됐는데 가서 보면은 아버지 콧구멍이 기름불 연기에 새까맣고 예, 이렇게 된 아버지를 자식으로 볼 때는 그때 당시에는 철이 없잖아요.
네. 네.
내 아버지가 왜서 불도 없는 산막에서 이렇게 일하냐 이렇게 하고 생각했지만은 사회에 나서 아 내가 왜 못하냐 이렇게 됐는데 사실은 제가 그때 당시 나이가 어떤 20살 되니까 연애를 하게 됐는데
네. 네.
네.
여기를 말하면 경찰하고 연애를 하게 됐어요.
네.
아, 좋은 신분이죠, 경찰이면.
예, 예. 경찰이면 안전하니까 좋죠.
네.
예.
그렇게 됐는데 그 사람이가 저한테 아버지 주민등록 열람을 가지고 온 게예요.
네.
이렇게 안전부에서 주민등록 열람을 가져왔는데 거기 아버지 국군포로라고 가로 43호 딱 찍혀 있더라고요.
네.
아, 내 아버지가 국군포로구나.
네.
그때 엄청 충격을 제가 예, 받았어요.
네.
그런데 제 밑에 동생이 셋이 있거든요. 맨 딸만.
네.
제가 맏딸인 게 제가 시집을 안 가면 동생들이 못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엄마는 야 너도 빨리 시집 갈 나이 됐는데 남자를 친해라 친해.
예.
그때 아버지가 국공포로라는 걸 딱 충격을 받았을 때 나는 죽어도 시집을 가지 말아야 되겠구나.
네. 네.
제가 거기서 왜서 내가 시집 가면 아버지가 포로 됐으면 나도 포로고 내 새끼도 포로인데 내 왜 새끼를 낳아서 내 새끼인데다가 포로라는 대물림을 내가 줄 수 없다.
네. 네. 네.
사실 이렇게 돼서 제가 시집을 안 가려고 너무나
네.
예, 예.
발버둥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아버지가 제가 24살 때 아버지가 돌아갔습니다.
네. 네.
그래 돌아갈 때 아버지께서 네가 맏딸인데 밑에 동생들 시집 보내야 되지 않냐.
네.
니래도 가라.
그런데 대학도 못 가고 군대도 못 가고 그럼 북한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런 대공사가 진행되죠. 도로, 무슨 포장도로,
네.
네.
고속도로 이런 국가에서 제기되는 모든 그런 위험한 그 공사판에는
네.
네.
국군포로가 자식들은 거기에 갈 수는 있지요.
네.
예.
아, 그렇구나.
그럼 주로 노동자로 이렇게 활동하고, 예.
네, 노동자를요.
그럼 북한에서 43호 이렇게 딱 어떻게 낙인이 찍히면 뭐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어떤 계층하고만 결혼을 할 수 있는 건가요?
43호라 하는 거는요.
예.
저도 43호라는 거는 뒤늦게 알았댔습니다. 왜 포로라는 거는 알았지만은 왜 국군포로 자식들은 사회적으로 인정을 안 해주니까 너희들은 아버지가 그렇게 국군포로인데 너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너희들은 그저 아무데 가서 굴러놔도 그저 막일하고 죽어도 예?
네.
정부에서 누가 무슨 아파하고 이런 사람들이 없다 이런 개념이 들어갈 때 최하 계급이니까 그렇게 되니까 국군포로 자식이라고 할 때는 특히 또 44 국군포로는 두 가지 부류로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아. 예.
네.
네.
분류되어 있습니다. 43호라고 할 때는 그 50년도 전쟁이 끝이 나가지고
예.
네.
그래가지고 서로 포로 교환을 할 때 교환도 못하고 포로 수용소에서 북한에서 전후 복구 건설장에 다 이용해서 그때 당시는 20대 청춘들이니까
그렇죠.
네.
국가에서 그 사람들 어디 가서 그런 노력을 어디 가서 사올 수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국군 포로들을 그 건설장에 다 이용해서 먹고 그 다음에는 배치를 했어요.
예, 예.
그래 배치를 할 때 이렇게 종이장을 아버지께서 그때 말씀하시더라고요. 종이장을 한 장 주면서 북조선이 남겠냐 남조선에 가겠냐
네. 예.
네.
두 가지를 써라. 이렇게 됐을 경우는 우리 아버지 같은 분들은 고향이 여기고 형제 다 여기 있고 이렇게 되니까 부모가
네.
남조선.
다 있고 하니까 마지막까지 남조선을 가겠다 보내달라
예.
네.
아이고.
이렇게 하고 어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김일성 원수님 앞에서 죽을 때까지 충성하고 무슨 이렇게 한 사람은
예.
네.
공산대학도 보내주고 공부도 배워주고
네.
예, 예.
이렇게 된 사람은 43호란 딱지를 안 붙여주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 아버지들처럼 아야 전황을 나는 남조선 그냥 가겠다 이렇게 된 사람들인데다가는 43호라는 딱지를 딱 붙여가지고 100% 강산 탄광 저 대한민국에서 아오지 탄광이라면 다 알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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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아오지 탄광 강산에 100% 보내줬어요. 저도 사실은 그렇게 돼서 어떠한 일로 해가지고 구치소로 갔댔어요.
네.
사실은.
네, 네.
갔댔는데 그 사람은 제가 한 3개월을 고문을 받았는데 오늘은 오전 매 맞고 내일은 오후 매 맞고 이렇게 돼서 한 3개월 매 처음에 매는 아프던데 너무나 고문을 매를 들이대니까 그 매가 마지막에는 아프지 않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서래 매를 맞고 이렇게 됐는데 나중에 3개월 만에 눈 뜨고 서래 나오니까 신분이 좋은 자식들은 다 풀려나가고 저는 거기서 야, 저 43원은
예. 예. 예.
예.
저 다른 데 보내라고 이렇게 하다 그래서 거기서 3개월을 버티고 나온 게 이제 참 강제 노역장으로 간 거예요.
예. 예. 예.
그래 강제 노역장에 갔는데 강제 노역장에 가서는 또 그 안에 규정이 있어요.
네.
예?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거기에서 강제 노역장 안에서 또 다시 노역이 있어요. 그렇게 돼서 제가 사실은 거기에서 죽지 못해 살아서 한 10개월 만에 눈 싸매고 들어갔다가 눈 풀고 나와가지고 제가 10개월 만에 살아서 그때 당시 전염병에 걸려가지고 사실 살아나왔어요.
아이고.
그래 나왔는데
네.
아, 병 걸리니까 내보는 거군요.
예, 그렇게 됐는데
아이고.
사실 거기서 그 안에서 고역이라는 거는 이를 말할 수 없죠.
네. 네.
저도 사실은 거기서 그래도 조금 일을 좀 잘해서 어떻게 해서 해도 내가 여기서 살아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네.
네.
의지를 가지고 제가 한 10개월을 버텼는데 거기서 죽어나가는 사람들은 사실은 정말 짐승보다 못하게 그렇게 하거든요.
네. 아, 실제로 죽어나간 분도 보셨나요?
제가 죽어나가는 사람을 봤는데 죽어서 나 툭 죽었는데 옥수수 창자 밑에다가 가만히 돌돌돌돌 말아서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그래 가만 장작에다가 가만히를 툭 끼고 삽을 두에서 두 명이 지고 나가가지고 땅에다가 묻어놓고 그저 쑥만 그저 훌 덮어놔요.
예. 네. 네. 예.
아이고.
예.
그럼 한 3일 있다가 그 주변을 가게 되면
예.
예.
까마귀 떼가 날아와서 그 사람 시체를 막 먹는 거예요.
예.
어머.
아.
그래 그때 저는 그걸 보고서래 난 죽어도 여기서 살아나가야 되겠다.
예. 예.
그때 당시 제가 아들이 17살이고 작은 아들이 15살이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살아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제가 정말 엄청 버텼어요.
예.
그래 버텨가지고 살아나가고 그 안에서 강제 노역을 할 적에는 솔직히 말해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국민들한테 똥을 먹어봤습니까?
예.
이렇게 말하면 똥을 먹어봤다는 사람이 아마 저 여자가 거짓말한다고 이렇게 할 겁니다.
네.
예?
똥을 드셨어요, 거기서?
예, 거기서 그 강제 노동하는 도중에 규정을 어겼대서 또 노역을 했어요.
네.
그래 했는데 거기서 규정을 어겼기 때문에 그날에 춥게 매를 맞고 이튿날 아침에 저녁을 굶고
예.
네.
그렇게 하고서 자고 했는데 그날에 너무나 충격 먹고 쏙 쓰러졌어요.
네.
쓰러졌는데 거기는 약 하나도 안 주잖아요. 그런 데는.
네.
그렇게 되니까 빈침을 이기를 이렇게 찔러 놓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아침에 깨나니까 이게 너무나 엄청 부어서
예.
네.
살아나라고 이걸 눌러 놓으니까 엄청 부어가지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튿날 아침에는 밥숟갈에 들어도 안 가더라 입에.
네. 안 들어가고, 예.
그래가지고 서래 저녁 굶었지 아침 굶었지 이래 있는데
네.
아이고.
그 이튿날에 똥통을 지우는 게요.
어휴.
네.
똥통을 지우는데 강물이 조금 흐르는데 여기에 통나무 다리가 두 개를 놓고 꼭지를 이렇게 딱 박아놨어요.
네. 네.
그렇게 되는데 사실은 이게 휘발유통이 있잖아요.
네.
200리터 이 휘발유통을 절반을 뚝 자른 데다가 똥을 놓고 철군을 해가지고 꾼을 매가지고 통나무를 해가지고 앞에 사람이 하나 메고 내가 뒤에 메고 이렇게 되면 이 통나무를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저녁에 매를 맞고 굶었지 아침에 매를 맞고 굶었지 아까 여기를 지나가다가
네.
네.
어떻게 훌 넘어갔는데 똥통을 이렇게 뒤집어 썼지요.
네. 아.
그렇게 되니까 넘어지자서 넘어진 게 아니라 순간 넘어졌기 때문에 입을 다물 수 없어서 그냥 넘어질까라 이 똥통을 뒤집어 썼잖아요.
아이고.
그렇게 되니까 거기서 그 이 옷에 똥이 배이면 아무리 세탁을 해도 날아 안 나요.
네. 네. 안 주죠. 예.
음.
그렇게 되니까 그 구치소 안에서는 똥을 먹은 사람이고 똥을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제 주위는 하나도 안 눕겠대요.
예.
똥 냄새가 너무 배니까. 그래서 그 안에서는 또 그렇게 또 왕따로 당하지 않아요.
아유, 서러워서 어떡해.
그거 원래 또 똥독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똥독이.
그죠? 예, 예.
그렇게 거기서 그래도 그런 속에서 제가 참 살아서
예.
음.
오늘의 대한민국이 왔다.
아유.
네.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저도 내일이라도 죽어서는 원이 없어요. 왜?
네.
내가 거기서 겪고 다 겪어보고 오늘의 대한민국이 왔지만은 사실은 내만큼 아마 인생에 매맞는 인생이 있다면, 예?
네, 네.
내 나이 50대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저는 묻고 싶어요.
네.
예? 이렇게 매맞은 사람이 있었냐? 똥을 먹어본 사람이 있었냐?
네.
나 국군포로 아버지가 국군포로길래 국군포로 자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똥도 먹어보고 매도 맞아봤다.
네.
네.
당신들이 이거 아니야. 저는 사실 국민들인데다가 막 국민들이 공감대를 얻고 국민들한테 막 호소하고 싶어요.
네. 음.
사실은 여기 와서.
네. 사실은 아버님이 이제 대한민국을 위해서 희생하신 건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떤 뭐 보답이라고 그럴까 그런 거 없이 이제 또 알아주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좀 굉장히 안타까우신 것 같습니다.
예.
어. 아유, 눈물을 참지 못하시는데.
네.
풀을 베가지고 두엄을 생산해요. 산에 가서 풀 막 베가지고 저리 풀도미를 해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그러니까 변소지 북한은
네.
예.
변소 뒤에 가서 똥을 퍼서 메고 가서 똥을 강제 노역이니까 손으로 다지지 않으면 발로 그 똥을 풀더미에 속에까지 들어가게끔 다지는 일이 엄청 힘들지는 않지만은 그 정신적인 타격이라는 게 엄청 힘들지 않아요.
예.
네.
예. 거기서 그 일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매 맞는 거는 처음에 매 맞을 적에는 아픈 고통을 느꼈는데 매도
왜 매를 맞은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예, 중국에 하고 밀수를 어떻게 하고 중국의 월경을 어떻게 하고 이런 불법적인 일을 그때 당시는 고난의 행군 시기에 내 남이 다 먹고 살기 힘들까 자기 생계를 유지하자고 중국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밀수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고 국가적으로 불법적인 일을 시게 가지고 자기들이 자금을 마련하는 일도 또 좀 했어요.
예. 예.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1년에 얼마라는 예산을 네가 돈을 벌어서 바쳐라.
네.
근데 그걸 못 바치면은 또 잡아가는 거예요.
네.
너가 왜서 국가에다 바치란 돈을 안 바쳤냐. 이렇게 되면 또 잡혀가죠. 저는 인생에 이 족쇄를 너무나 한 세 번 북한에서는 잠궈 봤어요. 봤기 때문에 두 번 다시 내 인생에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다.
네. 네.
제가 그렇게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상상을 초월하는 이 고통을 겪으셨는데요. 이 북한에서 가장 낮은 신분으로 분류되는 국군포로와 그의 가족들은 억압과 고통을 견뎌야 하는 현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중국으로 탈북했다가 북송돼서 숨을 거둔 국군포로가 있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국군포로 2세 탈북자 손인남 씨. 그가 탈북을 결심한 것은 고향 땅에서 죽고 싶다는 아버지의 소원 때문이었다.
들쳐업고 이제 두만강을 건넜거든요. 건강으로 봐서는 매우 취약한 상태고, 왜냐하면 나이가 74니까 74살이니까 먹지 못하는 데다가
한국으로 가는 길이 좌절된 부자에게 찾아온 것은 강제 북송. 보위부의 모진 고문을 이기지 못한 아버지는 7개월 만에 한 많은 생을 마감했다.
아버지 소식은 저는 지금도 의문스러워요. 왜냐하면 죽었다고는 하지만은 내 눈으로 보지는 못했어요. 살아 계시는데 어디서 정말 이렇게 역전에 앉아서 또 이렇게 빌어먹지 않냐? 그 다음 아니면 뭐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죠 뭐.
가까스로 한국에 왔지만 손인남 씨가 얻은 건 고문 후유증으로 인한 간암. 병마보다 그를 더 괴롭히는 건 고향 땅을 밟지 못한 아버지의 죽음이다.
공식적으로 포로를 교환 못합니다. 왜? 북한이 철저하게 그건 안 합니다. 시스템이 좀 제대로 좀 발전돼 갖고 빨리 수습해 갖고 그 사람들을 빨리 이동시켜서 우리 자기 고향으로 모셔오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아버지의 생환을 돕지 않은 정부에 소송까지 하며 그가 바라는 것은 나라를 위해 싸우다 국군 포로가 된 아버지의 명예회복이다.
예, 화면 잘 봤습니다. 아, 화면 보니까요.
네.
우리 사회가 너무 이 국군포로하고 그 가족들에 대해서 너무 무관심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그러니까요.
네. 저도 좀 반성을 하게 됐어요.
저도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손명화 씨 같은 경우에도 아버님께서 북한에서 결국 숨을 거두신 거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전향을 안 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하기에 언젠가는 고국으로 갈 수 있을 거다, 불러줄 거다, 뭐 그런 희망과 기대 때문에 끝까지 좀 포기를 안 하셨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안타까우실 것 같습니다.
네.
아버지 눈 감으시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손을 이렇게 나를 꼭 잡던 게 눈을 안 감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눈을 내리 쑤셔줬는데 사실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한 보름 전에 산에서 내려왔어요.
아이고.
예? 병이 너무 악하게 되니까.
네.
그때 아버지가 자기가 국군 포로다. 남조선에 가면은 부모가 있다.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고모 이름을 다 저한테도 알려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버지 내가 군번이 K라는 것만 알려주더라고요.
K.
네.
예, 그리고 뒷번호는 아버지도
네.
기억이 안 나셔서.
잊어버리시고, 예, 기억이 안 나시고.
아유. 예.
네.
한국에 와서 보니까 내 아버지가 엄청, 예?
예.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아들인데 내가 북한에서 살 적에는 나와 아버지를 원망도 하고 아버지를 그렇게 갈시를 많이 했어요.
네. 네.
아버지 왜 나를 낳는가?
네.
아버지는 왜 고향이 남조선에서 태어나서 그러면 북한에 와서 우리가 자식을 낳지 말 것이지.
네.
이렇게 하고 아버지를 막 죽으라고도 막 했어요.
네.
사실은 아버지 죽으면 나는 내 인생은 다시 변화되지도 않으면서도 변화될 것처럼 아버지를 갈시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게 이제 한국에서 굉장히 좀 죄스럽게 느끼시지는 않나요?
예, 한국에 오니까 참 죄스럽고 한국에 또 와서 보니까 이 인천공항에 턱 내렸을 때 사실은 너무나 이런 대한민국인데 이 대한민국에서는 우리 아버지들 버렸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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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이렇게 원망이 막, 예, 아버지 대한 그 아버지를 갈시했던 그 자책감이
네. 네.
네.
네.
눈물이 쏟아져서 저 엄청 울었습니다. 사실은.
근데 내려오실 때 이제 군번이 K라는 것밖에 모르셨다고 그러는데 이 한국에 오셔가지고 국군포로 가족이라는 거 인정받는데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예.
그거는 저 한국에 와서 아버지 국군포로다
네.
네.
이렇게 턱 하면은 이름, 그다음에 할아버지 이름 제가 다 알고 내려왔기 때문에 국방부에다 전화 딱 하니까
네.
네.
아버지가 국군포로 맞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현충원에 가면은 아버지
아.
예, 예.
위패가 모셔 있더라고요.
네. 그 군번 새겨져 있는 위패가요?
예, 예, 예.
예.
아유, 다행이네요.
예, 그렇게 되니까
네.
예.
내 아버지가 그래도 아버지 이름 석자만이라도
네.
네.
남아 있구나.
네.
예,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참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짠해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손명화 씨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북한에서 국군포로 자녀로서 참 힘들게 살았던 그런 인생 역정을 다 말씀해 주셨는데 한국에 오셔서 이제 아버님 위패까지는 보셨잖아요.
네.
그 뒤로는 좀 삶이 어떠셨어요?
이 대한민국 정부가 사실은 우리 아버지들에 대한 그 아무런 그도 국군포로다 이렇게 되지만 국군포로의 관점과 그런 태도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정부는 TV에서도 우리가 늘상 이야기하다시피 국군포로 송환은 국가의 책무라고 하지만은 책무적인 일을 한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왜?
네.
국군포로 아직까지는 한 명도 정부에서 송환을 못 해왔고 또 유해도 한 구도 송환 못 해왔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되고 단 두 번째는 우리 국군포로 아버지가 병적증명서에는 50년도 전사, 예? 입대 50년도 전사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네.
네.
지금 전쟁이 끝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휴전 상태인데 그러면 아버지가 북한에서 돌아가신 날짜가 전사 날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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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것도 아직 정부가 정정을 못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제가 사실은 북부 본지청에 갔는데 그 북부 지방 본지청 6.25 참전 담당관이 있습니다.
예.
가면은 거기에 갔는데 당신이 왜서 유족이냐, 국군포로 유족이냐 이렇게 질문 들이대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하는가, 선생님 아버지 6.25 20대 총각으로 청춘을 바쳐서 포로돼 가서 북한에서 나를 낳았다.
네네.
아버지 50년도 전사된데 당신이 왜 60년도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떻게 아버지 제족에 올릴 수 없다.
예.
네.
이런 부분이 안타깝잖아요.
예.
그럼 정부에서 우리를 국군포로 자식이 맞다 안 맞다 이걸 그럼 인정하지 말아야 되지요.
네.
아버지 제적에다 우리를 등재를 못하겠다 하면은 그러면 왜서 정부에서는 국군포로 자식이 맞다는 걸 인정을 해주고는 왜 아버지 제적에다 우리를 올리 못 주냐.
네. 네.
그래서 저는 정부에다가 하고 싶은 말이 아버지 전사 날짜를 꼭 정정해달라.
네.
정정하면은 내 자식이 아버지 제적에 올라갈 수 있다.
예.
예? 그러면 내가 아버지 유족으로 될 수 있다.
네.
예, 이 부분. 그렇게 되고 사실은 민주주의 사회에 와서 사실은 인권이 사실은 중요하긴 합니다.
네.
그러면 인권이 중요하다고 하면은 사실은 지금 TV에서 전번에 발표되듯이 북한 인권법을 이제처럼 6월 달에 임시국회에서 통과시킨다고 발표됐습니다.
네.
그러면 북한 인권보다 국군포로 송환 대우에 관한 법안이 지금
예.
네.
4년 동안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예.
네.
그렇게 된다면 19대 국회에서는 꼭 이걸 저는 통과시켜줬으면 좋겠다.
네.
왜?
네.
그거는 우리 국민들을 대변하는 국회의원들이
네.
예.
우리처럼 아파보고 우리처럼 겪어봐야 우리 마음을 알고 한결같이 우리를 국군포로 우선 자녀들과 우리 유족들과 국군
네. 네.
네, 네.
살아돌아온 국군포로들에 대한 인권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네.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국군포로에 대한 관심이 점점 사실은 이제 작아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국군포로의 평균 연령이 80살을 넘었습니다. 가족들은 이분들의 생사조차 알지 못하고 생존을 기대하지 못하는 가족들은 유해라도 가져오고 싶은 심정입니다.
네, 남과 북이 하루빨리 대화에 나서 국군 포로와 그의 가족들을 위한 실효성 있는 방안도 꼭 논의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해주신 손명화 씨 고맙습니다.